안녕하세요. 저는 60대 후반의 평범한 가장입니다. 요즘 TV나 인터넷을 보면 AI 시대라는 말이 참 많이 나오더군요. 처음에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했는데 막상 주변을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손자가 없었으면 한참 헤맬 뻔했네. 오, 이게 AI야? 손주 덕분에 나도 배운다니까. 얼마 전 아내와 동네 은행에 갔습니다. 그런데 직원 대신 기계가 서 있더군요. 번호표도 없이 터치스크린을 누르라고 하는데 어찌나 당황스럽던지요. 옆에서 30대쯤 되어 보이는 젊은이가 요즘은 대부분 AI 키오스크로 처리해요 하며 도와주더라고요. 그제야 간신히 돈을 찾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손주가 할아버지 AI로 그림 그려볼래요? 하길래 장난삼아 따라해봤는데 어찌나 신기하던지요. 버튼 몇 개만 누르면 내가 상상한 그림이 뚝딱 완성되더군요. 이제 화가도 필요 없겠구나 싶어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은행에 갔더니 직원 대신 기계가 서 있네. 마트도 식당도 이젠 사람보다 기계가 더 많아졌구나. 뭐? 버튼 몇 개만 누르면 그림이 만들어진다고? 손주 덕분에 나도 AI 배우네. 세상 참 재미있어졌어. 그러던 어느 날 친한 친구가 다니던 회사에서 정리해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AI가 일을 대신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은 필요 없대라며 한숨을 쉬는데 저도 덩달아 불안해지더군요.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문득 겁이 났습니다. 예전에는 공장에서 손으로 물건을 만들었는데 이제는 로봇이 하고 은행 직원이 하던 일도 기계가 대신하고 심지어 글도 AI가 쓴다고 하니 참 세상 많이 변했다 싶었습니다. AI가 내 자리를 빼앗았어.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공장도 은행도 식당도 사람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 그래, 세상은 늘 변해왔고 우리는 늘 적응해왔지. 배움에는 나이가 없지. 손주 덕분에 나도 AI를 배우네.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 변하는 세상을 무작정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더군요. 우리 세대도 많은 변화를 겪으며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예전에 흑백 TV가 컬러로 바뀔 때도 삐삐에서 휴대폰으로 넘어갈 때도 처음엔 낯설었지만 결국 적응했잖아요. AI 시대, 우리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변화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작은 것부터 배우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음성 검색을 해보기도 하고 손주에게 AI 번역기를 써보라고도 부탁하고요. 세상은 변해도 배움은 늦지 않다. 그렇게 마음먹으니 오히려 신나더라고요. AI 시대, 우리는 사라지는 게 아니라 변화하는 겁니다.
예전처럼 몸으로 하는 일은 줄어들겠지만 대신 우리 경험과 지혜가 더 중요해지겠지요. 그러니 너무 겁먹지 마세요. 천천히 배우면 됩니다. 배우는데 늦은 나이는 없다. 이게 바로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생존법 아닐까요? 그래, 예전에도 세상은 변했지만 결국 우리는 적응했지. 음성 검색? 한번 해볼까? 이거 생각보다 편리한데. AI 번역기라 와, 이거 정말 신기하구먼. 배우는데 늦은 나이는 없다. 손주 덕분에 나도 AI 세상에 한 걸음 더. 좋아요, 구독, 댓글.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